우리 우리 됐다 됐다.
응, 오빠가 얘기해준대. 들어봐.
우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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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은다.
얘기해봐.
됐다.
응, 응. 우유 얘기해 들어봐.
토끼야 거북 아, 어 토끼가 토끼가 거북이가 길을 가다 만났어요.
토끼야 거북이?
그런데 토끼는 거북이야 왜 이렇게 느리니 하고 물어봤어요. 그러다 토끼는 거북이는 그렇게 하면 어떠냐고 물었어요. 그 방법은 바로 산 꼭대기에 있는 나무까지 경 달리기 하는 거예요.
응.
그래가지고 토끼가 뿡 가다가 잠이 들어 거북이가
우리야. 토끼가 뿡 갔대. 잠들었대.
그러자
어떻게?
돌 밑, 나무 밑에서 잠을 잤다가 거북이가 그 산나무에 있는 나무까지 갔어요.
우리야. 토끼가 잠들었대. 잠을 들었대.
일 등. 아니 손님들이 와죠. 그리고 있다 여우가 준비 출발하니까 토끼 뿡 가다가 장, 거북이는 어디 있나 궁금하다가 잠이 들어 거북이는 금세 산쪽, 산 꼭대기에 있는 나무까지 거의 다 달아서 일 등이 됐대요.
일 등이 됐대, 우리야. 배가 고파?
응.